마티 알파카 힐 나คะ 자예 오케이 보라고 들어왔습니다. 음. <laughs> 오나 쳐다보는 거 봐. 오. 나 아, 어. 어. 아. 티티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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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~~~ 어녕 안녕~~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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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녕이녕이녕 안녕~~~ 안녕~~~ 안돼 안녕~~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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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안녕~~~ 어애 기다리고 기 있어. 미안해, 다 줬어 안녕, 하지마 미안해. 귀여워 기안해이오 ทำไมอยู่ที่นี่รออะไรอมนนาคิดจิงๆจิงมกเกิดอะไรไปจอนกกระจกอ้โ

아주아입니다 우와, 진짜 커. 맛있어 발라야 맛 호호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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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호.

간약을 먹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알쏘레! 네. 네. 안녕! 네. 바이바이! 2시이0분입니다 저희가 오늘 4시 반에 모여서 해를 보러 갈 거예요. 네. 안녕. 와, 지금 굉장히 어두운 이밤 시간에 출발합니다. 아저빨 흔히 피카카. <laughs> 니다 길이 얼마나 험한지 정말 이거는 타월이에요 <laughs> 추울 줄 모르고 태국 날씨가 추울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긴걸안 가져와서 긴 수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동이 트는 거를 기다려볼게요 여기는 매점인가봐요. 카페에 미이2 0바 아직 지금 현재 시간은 5시 55분, 6시입니다. 6시가니다 와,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조금씩 동이 트고 있는 것 같아요. 아까부터 따라오던 개예요, 응. 귀요미 여 따라왔어 오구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해야되진 않았지만 조금 밝아졌어요 저쪽에 멀리에는 텐트도 있어서 텐트 치고 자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대단하다 กระดุมสุกเกษประเทศไทยภาพตะวันตกนี่กรุงเทพมัชบุรีฝั่งนี้เยียม,มากฝั่งนี้ท่าอุไว 저 상쾌한 미소 춘가. 헤헤헤, 원띵 치겠습니다. 낭원띵 말해요. 이렇게 텐트에서 주무신 분들도. 이제 내려가 볼게요.

Thank you. 爸爸。 따리하! 나비엘레요 <laughs> 아, 힘들었던 여정을 마치고, 이제 새로운 곳에 왔는데, 여기는 코로필드라는 곳입니다. 무슨 야채도 따보고, 여기서 점심도 먹고 할 건데, 보여드릴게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맞겠지? <laughs> พารารบอกว่าลองชิมได้ก็เลยตอน,นีกินนะคะกินได้ทั้ง,งาหมดนะคะกินได,ทด้ทั้งหมดทั้งดอกนี่ชิมค่ะเป็นังงวะอร่อยี่ยเหรอาถ่ายสตอรีอ่อร่อยอร่อยเนออร่อย กินอีก้าชียพต้องกบอกกินจมกระชก็ต้องลองดอกนปกินก่อนนะีกก่นอาอถ้ากินก็สวยขึ้นต้องกินอีก ไม่ต้องกินก็สวยแล้วนะจะกินสองแล้วคะ่ะหอมหอมมากค่ะแค่ taste เสรษฐีขึ้สน <laughs> สามเท่า <laughs> ว้าวผักสวย ตอนนี้จะจมกินกข er. ้าวเสร็จแล้วก็จะกลับกรุงเทพนะคะสวัสดีค่ะถึงแล้วตอนนี้เธงข้ามขาวบินค่ะ 마차브리 여행은 처음인데 너무 재밌는 사람들과 잘 여행한 것 같아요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날씨가 진짜 좋았어요 날씨가 진짜 어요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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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와, 진짜 멋있긴 엄청 멋있어.

ย่าลืมกดไลค์และ Subscribe ให้ยันได้นะคะ